2020년 3월 16일 생명의 말씨를 쓰는 자녀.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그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하나님, 우리 다니엘과 사무엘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말만을 해야겠다고 결심하게 하옵소서. 다니엘과 사무엘의 마음을 성령과 진리로 충만하게 하셔서 입에서 사망이 아닌 생명의 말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다니엘과 사무엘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두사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두거나 부정적인 말, 잔인한 말, 남에게 상처 주는 말, 비교, 비하하는 말, 배려 없이 상대방의 기분과 처한 상황을 살피지 못하고 아무렇게나 하는 말, 사랑이 없는 말, 동정심이 없는 말 등을 쓰고 싶은 유혹이 마음에 들어갔을 때는 마음이 편안하지 않게 아주 불편하고 못 견디는 마음을 주옵소서. 음탕한 말이나 천한 말은 다니엘과 사무엘에게 전혀 생소한 말이 되게 하여 주셔서 만일 이와 같은 말들이 입속으로 찾아 들어왔을 때에는 마치 자갈을 씹은 것 같게 하사 그것을 토해내게 하옵소서. 다니엘과 사무엘을 도우사 자기가 하는 말을 듣게 하셔서 생각 없이 함부로 내뱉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어릴 적부터 이것이 잘 훈련되어지게 하옵소서. 다니엘과 사무엘이 자기의 말이 올무에 걸리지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다니엘과 사무엘은 생명의 말을 할지언정 사망의 말을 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듣는 데는 빠르고 말하는 것은 더디하게 하사 우리 아이의 말이 항상 은혜로 양념을 친 것 같이 하옵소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사람에게 무엇을 언제 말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과 사무엘이 소망과 격려의 말, 건강한 말과 생명의 말을 할 줄 알게 하옵시고 입술에 죄를 짓지 않겠다고 결심하게 도와주시옵소서.